지금 나이가 몇 살인가요?
서른다섯이.
삼십오 세는 아직 한참 좋을 나이예요. 한 십 년, 이십 년 지나보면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불만족스러운 게 있죠. 거울 보면서 한번 어디가 개선됐으면 좋겠다, 그런 게 있으면.
여기가 꺼져 있고요.
어, 이거는 사실 평소에 내리고 있어서 잘 못 봤는데 이마를 하고 싶다고 그래서 아니 뭐 이마 할 데가 어디냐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또 막상 이렇게 올리고 보니까는 여기가 살짝 낮은 느낌은 있습니다. 그래서 고개를 돌려보면은 이렇게 곡선이 오다가 여기서 갑자기 쭉 내려가죠. 여기가 좀 빈 느낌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위에를 더 충만하게 채워주면은 이마가 이렇게 성형한 이마처럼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위쪽으로 리프팅된 느낌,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그거 외에는 다른 데는 얼굴을 보면은 뭐 전혀 뭐 할 데가 없어요. 왜냐면은 여기 하트라인 있잖아요. 그런데도 다 차 있고 뭐 비율이나 이런 거 다 괜찮습니다. 오늘은 어쨌든 약간 낮아 보이는 부위를 아테콜로 시술을 할 거고요. 아테콜이 들어가는 층은 피부 바로 밑층에다가 얇게 깔아서 이렇게 돔을 형성할 겁니다.